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하나 말씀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요, 정말로 제 조카가 어, 질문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 조카가 아마 직접 자기가 궁금하기보다는 어, 우리 이모님이 등 떠밀어서 시킨 것 같기도 한데, 어, 질문의 요지는 간단합니다. 왜냐면 이게 조카 수준을 살짝 넘은 것 같은데, 하긴 요즘 뭐 중학생들이 뭐 만만치 않긴 하니까요. 어떤 질문을 했냐면요, 삼촌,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는데 왜 미국은 계속해서 경기가 호황이에요? 와, <laughs> 이거, 이거 거의 뭐 제가 증권티비 방송 나갔을 때 받을 수 있는 질문 수준을 이렇게 조카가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좀 잘라보죠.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다라는 건 과거에는 무조건 불황의 시그널로 여겨집니다. 그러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게 왜 불황의 시그널로 이해되고 있느냐, 이거부터 하나 설명드리고, 그러면 요즘, 요즘은 왜 괜찮냐, 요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되겠죠. 자, 먼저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게 불황의 신호로 받아들여지게 된 가장 큰 이유를 조카에게 설명했던 방식으로 그대로 해드릴 테니까요. 혹시나 댁에서 또는 직장에서 혹시나 물어본다면 요 정도 수준으로 말씀해 주시면 아마 직관적으로 특별한 이론 지식 없어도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단기금리와 장기금리, 이 두 가지 금리가 있으면 어느 게 금리가 더 낮겠습니까? 이자가 더 낮겠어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단기 이자율, 단기 금리가 훨씬 더 낮습니다. 자, 왜 그런지는 상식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아는 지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지인이, 박 교수님, 저 하루만 돈 좀 쓰고 돌려드릴게요. 백만 원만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사실 누군가에게 돈 빌려주는 건 그렇게 유쾌한 일은 아니죠. 그런데 아, 또 그 아는 사람이고 하는데 하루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내일 좀 부탁드릴게요. 뭐 하면 하루면 그래도 아예 내일 입금해 주겠지 라고 생각하는 마음에 빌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죄송한데 돈 좀 빌려주세요, 저 십 년 뒤에 드릴게요 라고 하면 이 사람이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십 년 뒤에 그 사람과 내가 계속해서 연락할지 안 할지도 잘 모르겠고, 십 년 사이에 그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해외로 어디 이민을 갈 수도 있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장기간 돈을 쓰겠습니다 라는 사람들은 그 장기간 돈을 쓰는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나면 우리가 더 큰 리스크를 떠안는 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더 큰 리스크를 떠안는 사람은 당연히 뭘 더 요구하게 될까요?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할 수 있죠. 아니, 당신에게 내가 십 년 동안 이렇게 돈을 빌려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 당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뭐 뭐 뭐 뭐 하는데 내가 뭘 믿고 돈을 빌려드립니까? 라고 하면 돈 빌리러 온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먼저요. 아, 그래서 제가 좀 이자는 두둑히 쳐드릴게요.
그러면 제 마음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반대로 나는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돈을 빌려드리는 거니 이자는 좀 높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 스스로 먼저 얘기해도 되는 개연성이 형성되잖아요. 자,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뭐 다른 요건들 많이 있습니다. 이자를 책정하기 위한 다른 여러 가지 변수들도 있습니다만, 기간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단기에 돈을 빌려줬을 때보다 장기에 돈을 빌려줬을 때 요구할 수 있는 이자가 더 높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장기 금리가 더 높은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다라는 건 바로 이 두 가지 룰이 뒤집어진 거잖아요. 아니, 장기 금리보다 단기 금리가 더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장기 금리보다 단기 금리가 더 높은 건 도대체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바로 그걸 받아들이는 가장 용이한 방법은 지금 이 순간 요 일, 이 년 동안의 경제적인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아져서 차라리 장기간 돈을 빌리러 오겠다라는 사람에게 얼마 전까지 요구했던 이자보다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해야 될 수준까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은행이나 뭐 이런 금융권에 있어요. 바로 지난주까지 십 년 동안 쓰려고 하는데 어, 돈 좀 빌려주세요 하고 찾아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예를 든 겁니다. 삼 퍼센트 이자율로 돈을 다 빌려줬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불과 몇 개월 사이에 경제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아진 거예요. 아무리 봐도 기업들 줄도산할 것 같고 개인들도 구조조정 대상으로 이제 실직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돈 빌리러 온 사람들은 뭔가 정말 급전이 필요해서 찾아온 사람이거나 아니면 당분간 돈 나올 구멍이 없어서 그래서 빌리러 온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줬을 땐 이 사람들 중 일부는 결국 돈을 제때 못 갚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은행 입장에선 이렇게 걱정되는 찰나에 진짜 저 돈 조금만 단기간으로 쓰다 도로 갚겠습니다. 돈 좀 빌려주세요 찾아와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 어떤 금리를 요구해야 됩니까? 당연히 장기 얼마 전까지 경기 좀 좋았을 때 장기간 돈을 융통해 줬을 때 요구하는 이자율보다 어떤 순간에는 정말 경기가 급냉했을 때는 더 높은 이자로 내가 당신을 돈을 빌려줘야지, 당신 같은 사람 내가 뭘로 믿고 빌려줘, 나도 대가를 받아야겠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해하셨죠? 그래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다라는 게 최근 급격히 경제 상황이 안 좋아졌다라는 시그널, 안 좋아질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시그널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요, 어, 이십 세기 들어 장기금리와 단기금리가 역전됐던 순간에는 반드시 미국 경제가 불황이 왔다, 이렇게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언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장단기 금리 역전이 일어나면 반드시 불황이 왔다, 이렇게 보시는 게 경제학자들의 어떤 통상적인 통계적인 증거들, 이렇게 되면 우리가 불황이 옵니다 라고 얘기하는 증거 요인 중에 하나가 돼버렸죠.
자, 그렇다면 요즘은 어떤 상황이냐? 분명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지가 근 이제 뭐 이 년 가까이 되나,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정확히 날짜는 체크하지 않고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상당 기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예년에 비해서 장단기 금리가 이렇게 역전됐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가 너무나도 좋아요. 아직까지 미국 경제가 좋다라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 이것도 통계로 우리가 살펴야 되는데 고용이 너무 좋죠. 실업률은 낮고 그리고 고용률은 높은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비도 좀처럼 줄지 않았어요. 물론 요 근래 구월달 신용카드 결제 금액은 조금 주는 것으로 시작되긴 했습니다만, 여태까지 근 이 년여 기간 동안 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소비도, 소비 지출도 좀처럼 줄지 않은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자, 그렇다면 아니 어떻게 이번에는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의 여러 징후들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습니까? 자, 그 이유는 바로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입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는 잘하면, 타이밍을 아주 절묘하게만 맞추면 미국 경제가 불황 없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을 극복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코로나가 이 경제적인 현상에 어떤 요인을 줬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단기 금리가 역전될 만큼 이렇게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질 경우 기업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바로 미국 같은 경우 고용시장이 유연화됐기 때문에 구조조정부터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갑자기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 일, 이 주 안에 당신 미안하지만 이제 더 이상 못 다니게 됐어요. 정말 미안합니다. 나가쇼 해버리는 순간 바로 진짜 한두 달 사이에 모두 짐을 싸고 나가는 게 미국의 고용시장의 룰입니다. 그냥 우리나라처럼 내가 나가야 될 근거를 회사에서 사장님이 소명해 주십시오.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면 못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장단기 금리가 역전될 만큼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아 보이면 사장 입장에서는 사람들부터 내보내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러면 고용이 급감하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회사에 잘린 사람들, 그리고 회사에 잘릴 것을 우려하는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그러면 일순간 소비도 또 줄게 되겠죠. 그러면 소비가 줄고 고용이 주니까 야, 이거 뭔 진짜 불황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마저 생기게 됐고, 그것은 당분간 우리 투자하지 말고 좀 상황을 관망해 봅시다, 이렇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 고용에서 촉발된 여러 구조조정과 기업 입장에선 불황을 대비하기 위한 감축, 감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용 주는 게 소비 줄고 투자 줄게 되고, 이런 것이 결국 실제 불황으로 이어지게 돼서 이 불황이 극복되는 그런 시그널을 명확하게 보기 전까지는 이게 다시 선순환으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장단기 금리 역전이 불황을 야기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어떤 더 경기가 안 좋을 시그널이 있어서 벌써 사람부터 해고하고 투자도 줄여서 경제가 실제 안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 맞물리기도 했지만, 그 중간엔 기업들이 대응하기 위해서 반드시 또 구조조정하고 투자 줄이고 하는 일도 반드시 맞물려 있거든요. 자, 그런데 다시 이번에도 돌아와 보죠. 이번에는 어땠습니까? 코로나십구라는 아주 특이한 전염병이 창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염병 때문에 실질적으로 경기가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명확한 뭐 개념 설정이 없는 이런 독특한 불확실성 하에서 기업들이 알아서 선도적으로 코로나 터지자마자 구조조정을 단행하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대외 활동을 근절하는 그런 정부 정책이 나온다니 여기 우리 매장에 손님 올 사람들 없으니 니들 미안하다 돌아가 라고 하고 구조조정을 해버린 거예요. 자, 그렇게 선도적으로 이미 구조조정을 한 상태에서 지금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불황이 도래할 것 같은 분위기가 전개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죠. 코로나 때 이미 고용 부분에선 구조조정을 단행을 해버렸고, 그때는 오히려 경제가 안 좋진 않았어요. 왜? 미국이 돈잔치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전염병 때문에 원치 않게 가게문 닫은 사람들에게 재난지원금 주고, 원치 않게 구조조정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금 주면서 여러 가지 엄청난 재정정책을 투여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오개 활동을 못하는데 받은 돈은 있고, 그래서 그 돈 은행에 넣어놓으면서 우리 코로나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이 돈 가지고 좀 버텨보자 하면서 계속 생활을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는 좀처럼 줄지 않는 상태에서 고용에 대한 구조조정이 단행된 거죠. 그러다가 코로나가 엔데믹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소비 여력이 좀 있는 계층과 이제 아, 답답했는데 오개 활동 좀 해보자 라는 계층들, 그리고 아, 다시 이제 나도 좀 취업 좀 해봐야지 하는 계층들은 앞서 구조조정을 단행했던 회사들에 자연스럽게 또 취업도 할 수 있게 되면서 지금 취업 시장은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미 구조조정을 단행한 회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엔데믹으로 오개 활동하는 손님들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직원 숫자는 모자라고 이 손님들과 그 재난지원금 받아서 아직 잔고 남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소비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직원은 없어서 수익률이 개선됐다라고 해야 될지, 아 직원만 있었으면 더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상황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튼 기업들의 상황도 체질 개선 아닌 체질 개선이 돼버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니 이번에는 코로나 덕분에 고용이라는 이 변수가 앞서 단행됐고, 지금 불황 속에서 오히려 고용을 재취업을 시키고 다시 누군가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 맞물리면서 지금은 미국 경제가 장단기 금리 역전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경제 상황이 좋아지는 맥락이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어, 미국 연준 의장들의 자리는 통상적으로 경제학자들이 차지해가는 자리인데, 이렇게 변호사인 파월이 어, 의장을 앉았다라고 해서 전 세계 경제학자들의 시기 질투도 받았거든요. 저 변호사가 무슨 경제를 안다고 저런 중차대한 임무를 맡느냐, 어, 저거는 굉장한 전문성을 요구하는 건데 지금 트럼프 정신 나간 거냐라는 소리가 처음에 들려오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변호사 출신 미국 연준 의장이 어찌 보면 역사상 최초로 장단기 금리 역전으로 인한 불황 또는 불경기를 연착륙이나 경착륙조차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극복하는 첫 번째 연준 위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마저도 지금 가져도 될 만큼 미국 경제가 한동안 좋아졌습니다. 이게 바로 요즘의 미국 경제 상황이에요. 그러면 교수님, 앞으로 미국 경제 정말 진짜 파월이 역사상 최초로 불황 없이 인플레이션도 극복하고 불황 없이 장단기 금리 역전도 극복하는 이런 첫 사례가 되는 겁니까? 라는 질문을 했었을 때 이제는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자, 이제 어떤 타이밍이 요구되는지 설명을 드려보면요. 미국 파월 의장이 지금 굉장히 걱정하는 건 역시 물가 수준입니다. 물가가 빨리 잡혀야 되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어차피 물가가 빨리만 잡혀주면 이제 연준은 다시 금리를 내려도 되는 가장 경기 부양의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좀 전에도 잠깐 잠시 말씀드렸지만 구월달 신용카드 결제 금액이 어 드디어 줄기 시작해서 소비가 줄기 시작하는 거 아니냐라는 불황의 초입에 들어오는 거 아니냐, 아니면 불황이라는 표현까지 너무 그렇고요, 불경기가 일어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러한 첫 번째 시그널이 이제 구월부터 시작됐고, 그 다음에 미국의 고용지표들도 슬슬 이제 분위기가 이 숫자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원래 이 고용지표라는 건 경제활동에 참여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만 추려가지고 실업률 계산하고 고용률 계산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원래는 어, 재난지원금 받았기 때문에 누가 당신은 구직활동 중이십니까 하면 아니요 하고 끊어버리고 놀고 있거나 쉬고 있었는데, 그래서 고용통계에서 빠져버리니까 실업률도 개선된 걸로 잡히고 고용률도 좋아진 걸로 잡혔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잔고가 바닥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고용 현장에서 구직활동자로 뛰어들기 시작하면 바로 실업률과 고용률이 변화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통계적인 상황에서도 이제 경기가 예전 같지 않는 데가 일어날 수 있는 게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연이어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 게다가 유가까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이거 물가 이러다가 좀 더 늦게 잡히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마저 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경기는 슬슬 꺼져가는데 그 사이에 물가를 완벽하게 잡았다라는 시그널까지 달성되지 못하면 이제 어떻게 된다? 실제 경기가 완전 꺼져가는데 이 높은 물가가 드디어 원흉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높은 물가가 그 이전에 코로나 때 돈잔치와 코로나 때 구조조정으로 버티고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사람들 잔고 떨어지고 나도 이제 구직활동 시작해야겠다. 그리고 정작 기업들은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제 실제 사람 안 뽑기 시작하고 하면 이제는 진짜 이제 불황이든 불경기든 이게 오는데 어? 물가 못 잡으니까 금리는 못 낮추고 그러면 이제 대응을 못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파월이 어떤 의미에선 더 빨리 물가를 잡기 위해서 물가가 잡히고 있는 시그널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한 단계 더 올리고자 그런 매파적 발언을 많이 하게 되는 이유는 지금 타이밍 싸움이다. 더 금리를 높여가지고 빨리 물가를 낮춰놓지 않으면 내가 이제 금리를 낮춰서 경기 꺼지는 걸 방어해야 될 시점이 곧 올 것 같은데 그 타이밍에 금리를 못 낮출 수 있겠구나, 이런 걱정을 갖고 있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한 삼, 사 개월, 좀 길게 보면 오 개월 동안 물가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가 어, 미국이 이번에 불경기 없이 어, 장단기 금리 역전을 극복할 수 있는지의 결정적인 타이밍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경제는 전 세계에서 단일 소비 시장으로 가장 큰 소비 시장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경제가 호황이 아닌 상황에서 전 세계 경제가 호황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미국 경제와 같은 곳에 크게 맞물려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 미국 경제를 기반으로 기업을 돌리거나 아니면 미국 경제 기반으로 내가 일자리를 계속 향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미국 경제가 우리나라 경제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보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서 기침하면 한국에선 독감 걸린다, 이런 소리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장단기 금리 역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이해가 되셨고, 요즘 미국 경제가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호황인지도 이해가 되셨는지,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 것인지도 약간 우리가 어떤 관전 포인트로 지켜봐야 되는지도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어, 좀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